이번에는 달의 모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달의 모양은 외우는 게 아닙니다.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면 됩니다. 그냥 보고 그리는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학습동지에 나오는 내용이 이렇게 돼 있죠. 태양, 그리고 여기는 지구, 그리고 달은 지구 주변을 이렇게 돌겠죠. 방향 잘 보세요. 제가 어떤 방향을 그리는지 다 반시계 방향으로 그립니다. 달도 반시계로 돌아요. 달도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지구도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하게 되는 거고요. 자, 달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일단 먼저 달의 모양을 이해하기 위해서 달의 밝은 부분이 어딘지부터 이해해야 됩니다. 태양빛이 이렇게 옵니다. 지금 그림은 너무 과장되게 그렸지만 태양이 지구와 달에 비해서 엄청 크기 때문에 모든 빛이 태양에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즉, 이 달이 여기에 있을 때는 밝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된다는 뜻이고요. 여기 있으면 달의 밝은 부분은 요만큼이 달의 밝은 부분이고요. 여기서는 달이 요만큼이 밝은 부분, 여기서는 달의 밝은 부분이 요만큼, 요 반틈이 다 밝은 부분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만약 달이 여기 있었다. 여기 있으면 밝은 부분 어디예요? 바로 또 요 반틈이 밝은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달이 여기 있으면 바-, 밝은 부분은 어디입니까? 그렇죠. 밝은 부분은 여기가 되는 겁니다. 다 빛을 여기서 받기 때문이죠. 자, 여기 있으면 달의 밝은 부분은 어디인가요? 그렇죠. 요 반틈이 달의 밝은 부분이겠죠. 여러분들 요거를 먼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밝은 부분도 여기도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요까지 먼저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뭘 만들었냐 하면은 요런 모양의 도, 도구를 만들었었죠. 얘를 여기 갖다 대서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가 동쪽, 왼쪽, 나의 보는 동쪽, 여기는 서쪽, 자전 방향 이렇게 표시된 도구를 만들었어요. 얘를 여기 갖다 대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표현할게요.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요. 요 땅을 요렇게 표시할 거고요. 사람은 이렇게 화살표를 표시할 거예요. 이해되죠? 이렇게 얘를 갖다 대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람이 이렇게 있었다. 그럼 동쪽이 어디예요? 바로 여기가 동쪽이 되겠죠. 여기는 서쪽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달에 어디를 보는 건가요? 맞아요. 달의 뒷면은 안 보입니다. 요 앞면만 보인다는 뜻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내가 이거를 요렇게 됐어요. 그러면 어디 보이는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달의 요, 미안해요. 달의 요 부분만 본다는 뜻이죠. 앞면만, 뒷면은 안 보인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도 달의 앞면만 보일 거고요. 여기서 달의 앞면만 보일 거고요. 여기서 달의 앞면만 보일 거고요. 여기서 달의 앞면만 보일 거고요. 달의 앞면만 보일 거고, 달의 앞면만 보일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되죠? 자, 이제 달의 모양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얘를 이렇게 두고 해볼까요? 자, 왼쪽이 뭡니까? 바로 동쪽이죠. 왼쪽이 동쪽이니까 이때 동쪽은 여기 있을 겁니다. 여기가 서쪽이 되겠죠. 즉 요때는 내가 요 달을 보는 겁니다. 요 달. 보름, 어, 이 달의 모양은 어떻게 되냐? 바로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가 바라보는 면은 요 면이죠. 바라보는 면은 요 면입니다. 요 면. 요 면은 지금은 이렇게 반만, 반, 반, 반달 모양처럼 보이지만 이게 동그란 구슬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보는 면은 요만큼이 보일 겁니다. 동그랗게 보일 거예요. 동그랗게 보일 건데 빛을 받는 부분은 어디예요? 그렇죠. 이 전체 범위죠. 그래서 요때 달은 다 밝게 보입니다. 즉 요때 요렇게 보이는 달이 바로 무슨 달입니까? 보름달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렇게 제가 갖다 놨어요. 자, 동쪽이 어딥니까? 왼쪽, 저 요렇게죠. 이때 요 달을 보겠죠. 요 달은 어떻게 보일까요? 그쵸? 우리가 보이는 면은 요 면입니다. 요 면. 그래서 얘는 동그랗게 보일 건데요. 이 중에서 밝은 부분은 어디죠? 맞습니다. 밝은 부분은 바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반쪽. 이 반쪽에서 어느 쪽? 동쪽 부분이 밝죠. 그래서 요렇게 보일 거라는 뜻입니다. 즉, 요때의 모양은 바로 요 모양일 거라는 겁니다. 달의 모양이요. 이해되나요? 자, 그리고 방향을 돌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느 방향을 볼 것이냐? 바로 여기를 볼까요? 여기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때 어디가 왼쪽? 여기가 왼쪽이니까 여기가 동쪽, 서쪽. 보면 내가 보는 곳은 어딘게요? 요 부분이죠. 근데 요 부분에 빛이 닿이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여기는 달이 안 보이는 겁니다. 바로 그믐달입니다. 요때가. 달이 보이지 않는 그믐 또는 뭐 삭이라고도 얘기하죠. 요때는 그래서 달이 아예 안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까요? 요렇게 땅이 생겼다. 거꾸로 돼 있죠? 그래서 왼쪽이 어딘 거예요? 바로 왼쪽이 여기가 되는 겁니다. 웨스트 되겠죠? 자, 달 한번 볼게요. 여기서 바라봤을 때 달에 어디가 보여요? 그쵸? 요 중에서 보이는 면, 요 중에서 반틈인 여기 보이죠? 요 차 있는 반틈이 어느 하늘에 있어요? 서쪽 하늘에 있죠? 서쪽 하늘에 차 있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바라본다고 했을 때 동쪽이고 서쪽이고 를 바라보고 있을 때 어디 쪽 차 있다고요? 서쪽이 차 있다고 했죠. 서쪽이 반틈 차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모양이 서쪽이 반틈 차 있는 요 모양이 여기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런 모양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달의 모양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믐, 자전하잖아요. 왼쪽으로 반달, 보름, 다시 반달, 다시 그믐, 반달, 보름, 반달, 그믐. 이게 약 이십칠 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의 주기로 나타나는 거고, 요게 바로 음력이 되겠죠. 달이 한 바퀴 돌아서 원래 모양으로 돌아올 때까지 걸리는 주기, 이 시간, 여기 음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반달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반달을 우리는 상현달이라고 하는 거고, 반대쪽 반달을 하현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현달은 오, 오른쪽으로 꽉 찬 달, 뭐 하현달은 왼쪽으로 꽉 찬 달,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닙니다. 요렇게 아까 우리가 만든 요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그려보면서 확인하면 돼요. 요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 부분, 이 달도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자, 요때는 어떻게 되냐? 땅이 이렇게 되겠죠. 사람은 이렇게 서 있을 겁니다. 어디가 동쪽이에요? 그쵸? 네, 이 바라보는 사람의 왼쪽, 여기가 동쪽, 여기가 서쪽이 되겠죠? 자, 바라보면 요렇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달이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근데 밝은 부분이 어디예요? 동쪽이에요, 서쪽이에요? 서쪽이죠. 서쪽인데 반틈보다 좀 덜 찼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때 보이는 달은 요런 모양인 겁니다. 동쪽, 아이고, 사람이 서 있으면 동쪽, 서쪽 중에서 어느 쪽이 차 있다고요? 서쪽 하늘이 조금 차 있죠. 그래서 서쪽 반틈보다 조금만 찬 서쪽 하늘의 모양, 바로 요 모양이 바로 여기서 보이는 달의 모양인 겁니다. 요 모양이요. 요게 바로 요 위치에 있을 때 달의 모양인 거죠. 요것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요것도 똑같이 얘를 맞춰가지고 얘를 맞춰서 요렇게 맞춰서, 즉 여기가 동쪽이 되겠죠. 여기 서쪽이 될 거고, 요렇게 바라봤을 때 우리가 보이는 부분은 요 부분인데, 그쵸? 요 부분 중에서도 우리는 밝은 부분만 보잖아요. 밝은 부분은 어디 있어요? 반틈을 기준으로 서쪽은 꽉 찼고 동쪽을 조금 더 갔죠? 즉 서, 동. 서쪽으로는 꽉 찼고 동쪽으로 조금만 찬. 서쪽으로는 꽉 찼고 동쪽으로는 조금만 찬. 요런 모양의 달이 보일 거라는 거죠. 요런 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요렇게 그려서 찾아내면 됩니다. 여기는 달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자, 여기는 달 알고 싶다. 또 오면 되죠. 요렇게. 그래서 동쪽이 어디예요? 여기가 동쪽, 서쪽이죠. 자, 바라봅시다. 여기 바라보이죠? 즉 동그란 모양으로 보여야 될 텐데 밝은 부분은 어느 부분이에요? 바로 동쪽 하늘 부분이 좀 밝죠? 반을 쪼갰을 때 조금만 밝습니다. 이 부분은 동쪽 하늘에 조금만 밝은 달, 요런 모양이 될 거라는 거예요. 달 모양이. 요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찾아내는 겁니다. 달 모양. 느낌 가나요? 그래서 달이 요런 식으로 변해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시간을 좀 얘기해 봐야 되는데요. 자, 시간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사람이 요렇게 서 있을 때랑 요렇게 서 있을 때랑 요렇게 서 있을 때랑 요렇게 서 있을 때를 바-, 비교해 볼게요. 자, 일 번 위치, 이 번 위치, 삼 번 위치, 사 번 위치라고 합시다. 일 번 위치에 있을 때는 태양이 어느 하늘에 있어요? 내 머리 위에 있죠. 그래서 요때가 정오입니다. 그리고 이 번 위치에 있을 때는 태양이 어느 위치에 있냐면 바로 서쪽 하늘에 있는 거 보일 겁니다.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을 때 내 왼쪽이 동쪽이니까 여기가 동쪽, 여기 서쪽이 되겠죠. 서쪽 하늘에 태양이 있으니까 요때는 바로 저녁 여덟 시, 십팔 시가 될 겁니다. 저녁 여덟 시. 그 다음에 삼 번 위치에 있을 땐, 삼 번 위치에 있을 때는 바로 밤 열두 시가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긴 자정. 그 다음에 사 번 위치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땅을 그리면, 그쵸? 왼쪽 편이 동쪽이니까 땅을 그렸을 때 왼쪽 편이 동쪽이니까 여기가 동쪽, 여기 서쪽. 즉 동쪽 하늘에 태양 있죠? 하니까 요때는 새벽 여섯 시.
즉 여섯 시가 되는 거죠. 구십 도 움직일 때마다 여섯 시간이 지납니다. 그쵸? 왜냐하면 이십사, 한 바퀴 도는데 이십사 시간이고 한 바퀴 도는 건 삼백육십 도니까 계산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각 달이 언제 남중한지 보입니다. 보름달은 언제 남중하나요? 자정에 남중하고요. 하현달은 새벽 여섯 시에 남중합니다. 상현달은 저녁 여섯 시에 남중하고요. 그믐달은 낮에 남중하겠죠. 그래서 그믐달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신-, 상현달은 새벽 여섯 시가 되면 땅 밑에 있기 때문에 안 보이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하현달은 저녁 여섯 시에는 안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음, 이렇게 땅 아래에 있으니까요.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게 안 보이는 겁니다. 제가 너무 뒤로 가기를 많이 눌렀어요. 그래서 그것이 사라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각 달마다 보이는 위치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요 초승달 있죠? 요 초승달 같은 경우는 몇 시에 뜰까요? 그쵸? 대보마입니다. 요렇게 됐을 때 동쪽 하늘이 여기 오는 경우가 언제예요? 그쵸? 사람이 요렇게 서 있을 때가 왼쪽 동쪽이죠. 즉 아침에 얘는 뜹니다. 아침에. 아침에 떠서 정오에는 떴다가 낮쯤 되면 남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 여섯 시가 되면 자연스럽게 서쪽 하늘로 넘어가게 되겠죠. 요런 식으로 달의 시간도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